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 저희들 주 앞으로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는 시간, 또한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또한 오늘 우리가 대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의 빛과 같은 귀한 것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빛을 들고 어두운 세상을 밝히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내 마음의 근심과 걱정의 모든 어두움이 예수로 말미암아 말씀으로 말미암아 사라지는 놀라운 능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주님과 더불어 살 때에 가장 기쁘고 행복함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일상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을 갖게 하시고 더 크고 더 귀한 목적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말씀 이 시간 우리 함께 대합니다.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염려들, 복잡한 생각들 이 시간 다 내려놓고 비워내게 하시고 그 자리에 거룩하신 하나님 말씀을 채워넣고 영 성령의 도우심을 채워넣어서 나의 삶에 오늘 하루를 대하는 그 기쁨과 그 감사가 넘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삼 장 사 절로 십오 절입니다. 기브온에 제일 유명한 산당이 있었으므로 왕은 늘 그곳에 가서 제사를 드렸다. 솔로몬이 그때까지 그 제단에 바친 번제물은 천 마리가 넘을 것이다. 한 번은 왕이 그리로 제사를 드리러 갔는데 그날 밤에 기브온에서 주님께서 꿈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셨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바라느냐 나에게 구하여라 하셨다. 솔로몬이 대답하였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이요 나의 아버지인 다윗이 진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님을 모시고 살았다고 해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그 큰 은혜로 그를 지켜주셔서 오늘과 같이 이렇게 그 보좌에 앉을 아들까지 주셨습니다. 그러나 주 하나님, 주님께서는 내가 아직 어린 나이인데도 나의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서 주님의 종인 나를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나는 아직 나가고 들어오고 하는 처신을 제대로 할 줄 모릅니다. 주님의 종은 주님께서 선택하신 백성, 곧 그 수를 셀 수도 없고 계산을 할 수도 없을 만큼 큰 백성 가운데 하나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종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주님의 백성을 재판하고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많은 주님의 백성을 누가 재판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솔로몬이 이렇게 청한 것이 마음에 드셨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스스로를 생각하여 오래 사는 것이나 부유한 것이나 원수 갚는 것을 요구하지 아니하고 다만 재판하는 데에 듣고서 무엇이 옳은지 분별하는 능력을 요구하였으므로 이제 나는 네 말대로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준다. 너와 같은 사람이 너보다 앞에도 없었고 네 뒤에도 없을 것이다. 나는 또한 네가 달라고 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화도 모두 너에게 주겠다. 네 일생 동안 왕 가운데서 너와 견줄 만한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리고 네 아버지 다윗이 한 것과 같이 네가 나의 길을 걸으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오래 살도록 해주겠다. 솔로몬이 깨어나서 보니 꿈이었다. 그는 곧바로 예루살렘으로 가서 주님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모든 신하에게 잔치도 베풀어 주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열왕기상 삼 장에서는 이제 솔로몬이 다윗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어 어 이제 나라를 치리해 나아가는데, 나라를 치리해 나아가는 데 있어서 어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는 그러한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어, 솔로몬은 왕이 되어서 나라를 다스리는 그 모든 과정들 속에서 그 스스로가 왕으로서 준비되어지는 사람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사를 드렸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제사를 뭐 한두 번 드렸던 것이 아니라 천 번이 넘는 제사를 드렸다라고 오늘 말씀 사 절에선 이야기하죠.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에서 일천 번제 헌금을 어, 드렸던 때를 제가 기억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에 새벽 예배 가면은 항상 일천 번째, 뭐 삼백오십육 번째 뭐 이런 식으로 누가 헌금하시는 것들을 목사님께서 제단에서 이렇게 읽으시고 기도하시는 것이 기억이 나요. 그런데 제가 뭐 대학교 들어가고 이제 큰 교회 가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일천 번째 드리는 교회들을 잘 보지 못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도 일천 번째를 드리는 교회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요. 그만큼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천 번의 제사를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네가 원하는 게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시는 놀라운 그 축복을 내려주시죠. 그것을 기억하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천 번의 헌금을 드림을 통하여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을, 제목이 응답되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헌금을 드렸던 일천 번제를 아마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 배경이 되는 말씀입니다. 천 번의 제사를 드렸던 이, 어, 솔로몬에게, 물론 지금은 일천 번제 해서 우리가, 어, 이제 물질을, 헌금을, 돈을 이제 봉투에 넣어서 헌금을 드리는데, 이 당시에는 천 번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천 번의, 결국에는 천 번의 천 마리의 소를 잡아서 죽이는 그 복잡한 제사를 천 번을 드렸다라는 것을 보았을 때 이제 굉장히 많은 제사를 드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천 번째 헌금을 드리는 분도 대단하세요. 왜냐면은 새벽 예배마다 오셔서 헌금을 하시고 주일에도 그 헌금을 하시죠. 그래서 뭐 일주일 동안에 일곱 번을 하든지 혹은 새벽 예배가 없다면 여섯 번을 하든지 아니면은 한 번을 모았다가 두 번 연속으로 하든지 하더라도 거의 삼 년에 걸쳐 해야지 일천 번제가 맞춰집니다. 그런데 솔로몬 때에는 소를 잡아서 죽이는, 그래서 제사를 드리는 것을 천 번을 넘게 했으니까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을 것이고 많은 정성이 들어간 제사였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천 번의 제사를 드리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밤에, 어느 날 밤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이제 물으시죠. 하나님은 솔로몬이 이렇게 열심으로 제사를 드리는 그의 마음의 중심을 아셨어요. 즉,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무엇인가를 바라며 하나님 앞에 나왔다는 것을 알고 계셨죠. 하지만 그것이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셨다고 하더라도 한 번의 제사 혹은 열 번의 제사 혹은 뭐 한 오십 번 정도 제사 혹은 백 번 정도 제사 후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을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천 번의 제사가 끝날 때까지 하나님은 솔로몬 앞에 나타나지 않으십니다. 이 문제를 가지고 나타나시지 않죠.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솔로몬은 천 번의 제사를 드림을 통하여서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천 번째가 되는 날에 나에게 꿈으로 나타나셔서 나를 축복해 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이 일천 번째 천, 예, 제사를 시작한 게 아니라는 거죠. 결국 그의 삶에 있어서 이 기도의 제목은 내가 평생 해야 할 기도의 제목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계속적으로 나의 삶을 전체를 들여가며 예배하는 자리에 나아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되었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정말 기적과 같이 오늘 말씀에서처럼 꿈에 나타나셔서 역사하시면 좋겠지만 혹시 그렇지 않더라도 나의 삶을 다하여서 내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한 기도하겠다라는 마음가짐이 그에게 있었던 거죠. 천 번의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마음가짐, 천 번이, 천 번째에 하나님 나타나실 수도 있고 이천 번째에 나타나실 수도 있고 아니 평생 나타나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나, 내가 하나님께 바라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리라 라는 마음으로 솔로몬은 이 예배, 이 일천 번째 예배를 시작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이 나타나셨던 게 천 번째, 천 번째가 조금 넘어갔을 때 이제 나타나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물으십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바라느냐? 나에게 구하라. 사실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셨을 거예요. 천 번이 넘도록 솔로몬이 같은 마음을 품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데 하나님은 그것 모르셨겠습니까? 하지만 항상 하나님께서는 물어보세요. 예수님도 그러셨죠. 제자들에게도 물으시고 사람들에게도 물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의 중심을 다 보고 알고 계시는데 물으신다라는 거예요. 물으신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네 입으로 이야기를 해라라는 거예요. 내 입술을 통하여서 고백을 해보는 것입니다. 내 입술을 통하여 고백을 하면 내가 그것이 얼마나 나에게 중요한 것인지, 즉 내 입을 통하여 나오는 것이 그것이 얼마나 나에게 능력이 되는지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직접 물어보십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바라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솔로몬은 자연스럽게 자기가 바라는 것이 입으로 이제 고백이 되게 되는 거죠. 천 번이 넘게 제사를 드리며 같은 마음을 품고 예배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했던 기도의 제목은 바라는 것은 무엇이었느냐? 바로 나에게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을 잘 판단하고 심판할 수 있는, 재판할 때 심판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께 이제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어, 솔로몬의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드셨다, 마음에 드셨다라고 십 절에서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수많은 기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드신, 드는 기도의 제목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많은 제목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기도하는 것 좋습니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기도가 있다라는 거죠. 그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다른 모든 것도 다 채워주시는 놀라운 일을 오늘 솔로몬에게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솔로몬이 했던 기도의 특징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 마음에 드는 기도를 오늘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죠. 무엇이 하나님 말씀에 드는 기도 제목이냐? 그것은 바로 나를 위함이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일 때 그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은 마음에 드셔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오늘 솔로몬이 이야기하는 지혜, 물론 지혜를 받는 것은 솔로몬이죠. 하지만 그 지혜를 받는, 지혜를 얻기 위한 목적이 뭡니까? 사람들, 즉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내가 다스리고 그들을 잘 중재하고 재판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를 달라는 그 지혜의 지혜를 얻게 됨으로 말미암아 내가 무엇을 하겠다. 즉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가지고 내가 다른 일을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하겠다라는 구체적인 어, 그림이, 계획이 그 솔로몬의 마음속에 있었던 겁니다. 즉 내가 얻는 것이지만 타인을 위해 사용하려는 마음으로 그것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드는 기도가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의 방향성을 우리는 잘 잡아야 됩니다. 하나님 마음에 드시는 기도를 드려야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또 우리가 기도하지 않았던 것까지도 들어 채워주시는 능력을 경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것의 가장 핵심은 나를 위함이 아니라 남을 위함이 되는 기도가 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하시고 더 많은 것들로서 채우시는 것을 우리도 역시나 경험할 수 있게 됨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즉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알려주고 계시는 거죠. 이 기도에, 솔로몬의 기도 속에 숨겨져 있는 비밀을 우리가 잘 기억함을 통하여서 우리가 가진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어지는, 또 기도하지 않았던 것까지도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기도의 비밀 첫 번째의 비밀은 그는 열심을 다하여서 삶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제사하였다. 즉 제사했다라는 것은 기도했다라는 것이고요. 기도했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바라는 마음은 있었지만 혹시 그게 언제 응답되어진다 할지라도 그것과 상관이 없었던 거예요. 사실 솔로몬은 하나님을 만나고 싶었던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제사를 드렸던 것이지, 무엇인가 오늘 말씀에서는 얘기하죠. 뭐, 뭐 솔로몬이 제사를 일천 번제 제사를 드리기 전에 어떤 분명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제사를 시작했다라는 말씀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 제사의 자리에 나아갈 때마다, 예배의 자리에 나아갈 때마다 분명히 원하는, 바라는 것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 안에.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거기에 나아갔겠죠. 그리고 그 응답이 언제 올지 알지 못하고 혹시라도 응답이 뭔가 기적적으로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했을 겁니다. 즉 그는 삶에서 그의 호흡처럼 예배를 지속해 왔던 거예요. 그렇게 내가 영적인 습관을 가지며 예배의 자리에 임하는 어느 순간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물으신다라는 거죠. 그 물으셨을 때 솔로몬이 남을 위한 기도, 즉 남에게 유익이 되는 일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고백했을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 그리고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채워주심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역시나 예배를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기본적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예배를 참, 참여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주께 드리고 또한 나의 삶에 있는 많은 필요한 것들을 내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예배에 참여하는 것이 가장 기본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 기본이 채워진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물론 뭐 성경에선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이 나타나시기도 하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분명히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렇게 예배가 삶이 되고 삶이 예배가 된 일천 번의 예배를 드린 사람은 이게 내 삶의 일부죠. 그 일부가 되어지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나타나셨을 때 우리도 역시 기도할 수 있, 솔로몬과 같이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죠. 하나님, 나에게 이러이러한 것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필요한 것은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함이 아니라 내 주, 내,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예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에게 이러한 저러한 것들이 필요한데 하나님 저에게 그것을 채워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할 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마음에 드셔 하시고 흡족해 하신다라는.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에도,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도, 혹은 물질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도, 어떠한 기도를 할 때에도 그 모든 것들이 주어졌을 때 난 그것을 가지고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계획이 분명하게 세워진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계획이 나를 위함이 아닌 타인을 위한 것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나에게 주님, 나에게 주님께서 물질을 허락하여 주시고 더 더하여 주신다면 내가 지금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섬김의 일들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에게 건강을 주신다면 내가 하지 못했던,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지금까지 해왔지만 힘이 붙여서 하지 못했던 것들도 더 할 수 있으리라 내가 믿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마음에 들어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솔로몬의 기도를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이제 오늘 예배 말씀 후에 기도하시는 시간들 가지시고 우리가 하루 중에서도 잠깐 잠깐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지실 텐데 이러한 방법으로 하나님께 기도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자리가 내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의 자리에 참여하는 게 나의 삶이 되어야 하고 내게 호흡과 같이 자연스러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천 번제를 하시는 분들이 삼 년에 넘, 삼 년 넘게 일천 번의 헌금을 드리고 나고 이제 끝나게 되면요. 끝났다고 마음이 어, 이제 다 끝났구나, 이제 편하게 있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지 않고 곧바로 또 다른 일천 번제를 시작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내 삶에서 호흡처럼 해왔던 거기 때문에 나에게 습관이 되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일천 번제를 하시는 분들은 새벽 예배에 매일 나오세요. 그러니까 일천 번제를 일주일 동안 다 모아가지고 주일에 헌금하는 게 아니라 매일 새벽 예배에 나와서 한 번씩 드리는 거죠. 한 번씩. 그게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헌금만 내가 드리는 게 아니라 제사를 드리는 거잖아요. 일천 번제를 했다는 얘기는 일천 번의 예배를 드렸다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은 삶이 예배가 되는 거죠. 예배가 습관이 되는 겁니다. 예배가 자연스러운 호흡과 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죠. 이러한 놀라운 기도의 비밀, 솔로몬의 응답의 비밀 우리가 잘 기억하면서 하나님, 나도 예배가 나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예배들 내가 최선을 다하여 참여하고 또한 내가 헌신하고 봉사하여서 예배가 나의 호흡과 같이 자연스러워지는 나의 삶과 연결되어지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갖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또한 우리가 삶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더 나아가고 또한 기도함을 통하여서 특별하게 타인을 위한 기도를 통하여서 나의 기도의 제목들도 응답되어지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성경에서 솔로몬의 기도만 들어주신 게 아니라 나의 기도도 들어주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솔로몬의 기도를 보여주시면서 어떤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기도인지를 우리에게 알게 하여 주셨고 그 기도의 가장 기본이 되는 신앙의 자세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솔로몬과 같이 삶이 예배가 되고 예배가 삶이 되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호흡과 같이 자연스러운 게 예배가 되게 하시고 나의 습관과도 되는 습관처럼 되어지는 정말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 예배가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만큼 예배를 귀하게 여기고 예배의 한 번 한 번을 소중하게 여기게 하여 주시어서 그 예배는 결국 하나님 만나러 가는 자리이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것을 우리가 열심으로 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에 아버지 우리가 소홀히 하지 않게 하여 주시어서 나의 삶의 진정한 인도자가 되시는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살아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신앙의 기본을 바탕으로 하여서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가 나만을 위한 기도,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고 흡족해 하시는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즉 다른 영혼들과 생명을 위한 기도들, 하나님의 사역을 위한 기도들을 우리가 드릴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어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여서 그러한 기도 제목도 응답되어지고 내 개인의 축복이 되는 기도의 제목들도 내가 바라지, 바라고 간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얻게 되는 놀라운 솔로몬과 같은 축복을 누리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길 원하오니 주님 저희들과 동행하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